예, 안녕하세요. 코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금 토치라이트 인피니트 기계인형클럽 시즌 오픈한 지 이제 2주차 좀 넘어가고 있죠. 2주차인가요, 지금? 네, 그런데 중간에 한번 이제 총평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해요. 이번 시즌 득템은 어땠는지, 컨텐츠는 어땠고, 제작은 어땠고, 이런 것 좀 평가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기계 인형 시즌이었죠. 인형 클럽 시즌. 바뀐 게 굉장히 많았어요. 일단은 제작이 대표적이고, 페르소나 카드 사라지면서 바뀌었고, 허공의 성도로 바꿨죠. 그리고 이것저것 괴담이라던가 이런 거 조정이 좀 있었고, 편의성 개선, UI 개선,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자, 제일 먼저 기계인형 시즌 컨텐츠, 매핑형 컨텐츠죠. 예전에는 계속 요즘 괴담이라든가 미궁이라든가 안개라든가 이런 다른 곳에서 이제 진행을 하는 그런 컨텐츠들이 나왔어요. 안개는 좀 빼도록 할게요. 안개는 빼고 그런 컨텐츠들이 나왔었는데, 매핑의 컨텐츠의 장점은 그거예요. 장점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결정 벌기 쉬워요. 그쵸? 초보들도 그냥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엄청 쉽게 진행을 할 수 있고, 초반에 재화가 빨리 벌리니까 좋고 빌드 맞추는데 여러가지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 근데 단점은 제가 이제 매핑형 컨텐츠를 굉장히 싫어해요. 어떤 게임이든 이 게임이든 저 게임 옆 동네든 어디든 되게 싫어하는데, 이유는 금방 질려요. 그쵸? 이게 안개, 그러니까 악몽을 얘기하는 거죠. 악몽이랑 이거랑 이제 비슷하니까 컨셉이 그 두 개를 비교를 해서 좀 해볼게요. 얘기를. 악몽은 되게 고평가 받았던 시즌이죠. 엄청 재밌게 했었고, 그리고 기계인형 클럽이 있는데 이 두 개의 대표적인 차이점이 뭘까요? 일단 보상의 선택이 있어요. 악몽 시즌은 보상을 고를 수 있었어요. 그쵸? 자기가 화폐를 할 건지 카드를 할 건지 장비 쪽을 할 건지 나침반을 할 건지 이런 거를 선택해서 파밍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번 기계 시즌은 선택이 불가능해요. 그쵸? 선택이 불가능한데 거기다가 드랍되는 아이템은 이것저것 나온다고 되어 있지만 사실상 떨어지는 것 중에 가치가 있는 거는 결정밖에 없어요. 결정 말고 아주 가끔 떨어지는 진품?
그리고 잡재료들이 나오는데 사실상 이거는 의미가 없죠. 가격이 이 정도 떨어지는데 시즌 컨텐츠를 아무리 열심히 해봤자 결정을 버는 거예요. 득템에 대한 기대치가 전혀 없어요. 그걸 이제 허공의 성도로 이렇게 카바를 쳐놓은 그런 건 있는데, 그러니까 결정을 이제 충분히 주니까 다른 거를 더 안 나오게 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되면 진짜 재미가 없어져요. 초반엔 진짜 재밌었죠. 1주, 2주 그냥 맵만 돌아도 1시간에 5, 600개 1000개씩 벌리고 이러니까 엄청 재밌었죠. 템 맞추는 거. 근데 지금 전체 분위기 보면 색이 말이죠. 사람들 전부 다 템 뿌리고 있죠. 2주차에 지금. 너무 빨리 성장을 해서 그래요. 그리고 맵을 돈다고 해서 뭔가를 기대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이번에 카드 드랍률 엄청 낮춰놨고요. 엄청 낮춰놨고, 진품이란 게 생겼지만 진품의 드랍률이 별 4개짜리 이거 저 2주 동안 한 빡세게 하면서 한 3개 본 것 같아요. 3개. 노드를 여태 다 찍고 했는데 4개 잘 나온 노드. 이 말은 거의 기대가 안 된다는 얘기죠. 절대자 노드는 안 나오죠. <laughs> 먹었던 사람이 없죠. 그러니까 맵을 아무리 돌아도 먹어오는 게 결정이나 가끔 먹어오는 별 3개짜리, 그리고 컨텐츠에서 나오는 것들은 제외를 할게요. 이것저것 큐브라든가 그런 데서 나오는 검은 도시라든가 이런 거는 좀 제외를 하고, 그건 별개니까. 시즌 컨텐츠만 놓고 보면은 기대치가 없기 때문에 금방 질린다. 요게 이제 제가 싫어하는 부분이긴 해요. 예상을 했던 부분이고 어쩔 수가 없죠. 사실 저번 시즌 괴담이나 미궁 이런 거는 다들 엄청 취향에 맞는 사람은 되게 오래 재밌게 잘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좀 아쉽다. 개인적으로 매핑 컨텐츠는 좀 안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리고 제작 재밌어졌죠. 제작이 상당히 재밌어졌어요. 만드는 게 머리를 되게 단순했던 제작에서 조금은 이제 머리를 굴려야 되고, 한 번은 실패해도, 예를 들어 아랫줄이 실패해도 윗줄을 침식해서 다시 가치를 살려볼 수도 있고, 이런 재미가 생겼어요. 머리를 얼마나 잘 쓰냐에 따라서 돈을 더 아낄 수도 있고, 아니면 컨텐츠로 벌어온 결정으로 그냥 결정에 애초에 많이 주니까 그걸로 구매를 해올 수도 있고, 석판 관련도 바뀌었고, 상당히 이거는 잘 한 것 같아요. 잘 한 건 같은데 문제점이 있죠. 이게 다른 빌드는 전혀 이 문제점을 모를 수도 있어요. 네, 대표적으로 아이리스, 냉마죠. 냉마. 저 같은 경우 이제 냉마라던가 뭐 다른 빌드도 몇 개가 있을 거예요. 특정 출처에서 나오는 유니크가 꼭 필요한 빌드. 예를 들어 냉마는 극과 극 절친이죠. 미궁 보스가 줘요. 그럼 미궁 보스한테 가서 <laughs> 케어면 되죠. 네, 되긴 되는데 안 나오는 사람들은 3일이 넘게 안 나오더라고요. 되게 여러분들을 봤는데 물어보시는 분도 많았고 빨리 나온 사람 금방 먹는데, 근데 이거를 막상 안 나오니까 사야지 하면 6,000결이에요. 6,000결이면은 다른 템을 다 살 수 있는데 당장 7tier에서 이제 냉마 바꿔서 8tier 넘어오려는 분들이 냉마로 바꾸는 건데 저건 극과 극은 돌아도 안 나오고 미궁은 생각보다 빡시고 미치는 거죠. 이런 템들은 진품이 아니면은 거래가 안 되잖아요. 요런 템들은 좀 뭔가 개선이 필요한 것 같아요. 드랍률을 많이 올려주든지 출처를 좀 바꿔주든지. 이거는 솔직히 좀 이 부분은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근데 뭐 이번에 서블카리노 있잖아요. 서블카리노 같은 경우에는 반지인 게더링 완드를, 게더링 반지 요거를 제외하고는 그냥 액트를 밀자마자 레전드 비전 찍어가지고 원하는 거 타겟 파밍하면 한 바퀴 하나씩 다 나왔어요. 그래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빌드고 맞추기가 너무나도 쉬우니까. 뭐 반지는 상자 찍고 캐다 보면 어쨌든 나오긴 하잖아요. 뭐 그 가격보다 힘들겠어요? <laughs> 줍는 게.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개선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어요. 되게 이번 제작이라던가 레전드라던가 이런 거는 굉장히 마음에 들긴 했어요. 근데 솔직히 4성짜리들은 드랍률을 조금 올려줘야 되지 않나. 거의 뭐 기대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안 나오죠. 네. 그렇고 나침반도 바뀌었죠. 나침반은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종류가 굉장히 많아졌고 예전에 몇 시즌 동안은 나침반을 되게, 되게 간소화시켜 놨었어요. 토치가. 이게 저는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거든요. 출연 나침반만 있고 이랬잖아요. 파밍을 이것저것 조합을 하면서 연구를 하고 싶은데 뭐 연구를 할 게 없었죠, 사실. 죄다 기계신 힘의 신만 하고 자빠졌는데요.
근데 이번에 나침반이 많이 바뀌면서 이런 파밍 저런 파밍 이것도 좋더라 저것도 좋더라 막 해볼 수 있고 그런 건 되게 좋았는데 아쉬웠던 부분은 허공의 성도예요. 허공의 성도의 취지는 알겠어요. 이거 피오이식이죠. 아틀라스 노드예요. 같죠, 완전히. 근데 제가 아쉬운 부분은 노드가 좀 부족해요. 의도는 알겠어요. 한 맵에서 컨텐츠를 세네 개씩 하지 말아라. 한두 개만 집중을 해서 해라 라는 컨셉은 알겠어요. 알겠는데 큐브 노드 출원 <laughs> 나침반 안 쓰면은 70개인가 필요하죠? 큐브? 이게 맞나 싶죠? 큐브를 하으려면 큐브밖에 못 하잖아요. 거기다 다른 걸 섞을 방법이 없어요. 나침반을 다른 걸 넣어서 출연을 강제시킨다? 효율이 안 나와요. 노드를 못 찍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시즌 컨텐츠 큐브, 시즌 컨텐츠 큐브 이거밖에 못해요. 아무리 그리고 되게 이것저것 컨텐츠를 저 많이 하는 걸 좋아해서 이것저것 막 섞어보려고 했는데 노드가 애매하게 부족해요. 계속 5포인트 막 10포인트 이렇게 모자르죠. 살짝씩. 이건 다 공감을 하실 거예요. 필수인 것들 거의 뭐 공통 필수인 것들 다 찍으면 절반 써요. 그러고 남은 그 절반으로 나머지 원하는 컨텐츠를 찍어야 되는데 너무 택도 없이 부족해요. 요것도 살짝 조정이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그 짜잘한 노드를 좀 지워주든지, 큰 노드를 찍는데 더 많이 들게 하고 작은 노드를 찍는데 더 안 들게, 아예 안 들게 하든지 이런 방법들이 있을 거예요. 포인트 자체를 더 늘려주든지. 요거는 되게 괜찮았지만 허공의 성도는 많이 그래도 아쉬웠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페르소나 카드 없어진 건 전 조금 아쉽더라고요. 어느 정도의 페르소나 카드는 남겨줘도 되지 않았나. 패시브 정도 느낌으로 한 5개 정도 활용할 수 있게. 완전히 없애버린 건 많이 아쉽더라고요. 이 토치와 함께 했던 페르소나 카드인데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죠. 한 5시즌을 넘게 함께 했던 건데. 편의성 개선. 편의성 개선 나침반 넣는 거, 장비 잠금 해제, 거래소 자동 등록, 이런 거 편한 거 많이 생겼죠. 이거는 되게 칭찬하고 싶은 부분이에요.
옆 동네는 계속 사람을 불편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데 여기는 점점 사람을 편하게 하고 유저 쪽으로 친화적으로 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서 저는 되게 칭찬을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토치를 좋아하는 거고 많이 해줬고 UI도 개선 많이 해줬죠. 최근 패치 내역이 또 올라왔었는데 이 인벤 열면은 화면 잠기잖아요. 아예 진행 안 되게. 그거 선택할 수 있게 해준다 하더라고요. 채팅은 계속 올라오게 해준다든지 그런 거 신경 쓰는 거 보면은 되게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펫 자동 프리셋도 생겼고 되게 편해지는 부분이 많이 생겼지만 그래도 걱정되는 부분은 또 너무 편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러다가 진짜 자동 사냥이 나오지 않을까 걱정? 지금 거의 앵간치 세팅을 하면은 왼손은 안 쓰는 수준이죠, 게임이. 예, 한 손만 쓰는 수준이고. 편의성 좋아요. 좋아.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너무 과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스킬 자동 레벨업 같은 건 좀 만들어주면 좋겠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번 시즌의 총평은 노력은 좋았다. 유저 친화적이라 좋다. 단점, 벌써 질렸다. <laughs> 키우고 싶지 않다. 예, 이 정도 느낌이 있겠죠. 그리고 다이아 2배 이벤트 크리스탈 2배 충전해주는 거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것 때문에 시작 안 한 분들 많아요. 시작하려다. 크리스탈 2배 충전 좀 매 시즌 초기화 좀 해주세요. 제발. 돈 없어요. <laughs> 너무 비싸요, 펫. 예, 이런 느낌. 여튼 토치라이트 화이팅입니다. 일단은 전 아직 열심히 하고 있고 무슨 빌드 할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취향에 맞는 빌드가 참 없네요. 지금 이번 시즌은. 신캐는 해봤는데 너무 빨라서 못하겠고 너무 정신이 없더라고요. 로사는 해봤고 그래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그냥 하염없이 미국만 뚫고 있고요. 네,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같이 토론하고 그러면 재밌으니까요. 감사합니다.